회사 앞 수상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두 남녀가 있네요. 지나가던 직원들이 이를 목격하네요.
저 사람 새로 들어온 경비 아니야? 완전 미쳤는데 빨리 핸드폰으로 찍어.
얼른 팀장님한테 보고하러 가자.
회사 앞에서 수상한 모습으로 엉켜있던 두 남녀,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? 잠시 후
숨 쉬어지세요? 뱉어내세요. 빨리요.
와, 체리 씨가 목에 걸렸었네요. 와, 죽다 살았네.
정말 다행이에요. 얼른 가서 따뜻한 물로 목 좀 축이세요. 전 가보겠습니다.
아저씨, 제가 무슨 사례라도.
아니에요. 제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.
경비원이 여자를 응급처치하고 있었네요. 그런데 한편
팀장님, 이것 좀 보세요.
이게 뭐야?
신입 경비가 회사 앞에서 이지랄하고 있습니다.
이런 미친, 당장 불러.
경비가 들어오네요.
팀장님, 안녕하십니까?
안녕 못해 이 자식아, 너 미쳤어?
네?
너 이거 뭐야?
팀장님, 그게 아니라.
들어온 지 얼마나 됐다고 이딴 짓을 해. 동생 병원비 벌겠다고 불쌍해서 뽑았더니 이 새끼 완전 막장이네. 이거 갖고 꺼져.
경비 말은 들어보지도 않고 바로 잘라버리네요. 쫓겨난 경비는
어, 신혜야, 좀 괜찮니? 수술비는 걱정하지 마. 오빠가 어떻게든 마련할게.
이때 아까 그 여자가 말을 꺼내요.
어, 아저씨.
아, 안녕하세요.
아깐 정말 감사했어요. 제가 감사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아서.
아, 아니에요. 괜찮으셔서 다행이네요.
아저씨 사무실에서 잠깐 저 좀 보시겠어요?
네?
여자와 경비가 사무실로 들어가네요.
얘기 다 들었어요. 일단 옷부터 바꿔 입죠. 최비서.
네.
이분께 잘 맞는 정장 한 벌 사다 주세요. 가장 좋은 걸로.
바로 사오겠습니다.
옷을 갈아입은 남자.
이렇게 비싼 옷에 제 땀냄새 배일 텐데 괜찮나요?
사실 얘기 다 들었어요. 저 때문에 오해받고 잘리셨다고요.
아, 대표님이신지 몰랐어요. 출근한 지 얼마 안 돼서요. 몰라뵈서 죄송합니다.
죄송하긴요. 제가 죄송하죠. 아까 오 팀장한테 보고받았어요. 제가 남사스러워서 당황해서 바로 얘기를 못했는데 제 생명을 구해주신 분께 이렇게 하는 건 도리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아저씨는 본인 잘릴 거 생각 안 하고 바로 저 구하러 오신 거잖아요.
당연히 사람 생명이 우선이죠. 일자리는 다시 구하면 되고요.
저희 회사에선 아저씨처럼 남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분이 필요해요. 저희 보안팀 팀장 자리 맡아주시겠어요? 일은 오늘처럼 사람들을 위해서 일해주시면 돼요. 동생분 병원비도 제 사비로 지원할게요. 제 목숨값 보답한다고 생각하시고 받아주세요.
네? 정말요?
과연 이 제안을 받아들일까요? 이 경비분처럼 정의로운 분들이 계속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사회가 되길 바라신다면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